엄마는 왜 그렇게 매일 꽃을 들고 나갔을까? 어릴 적 기억 속에 엄마는 항상 손에 뭔가를 들고 서둘러 나가는 사람이었어요. 어깨엔 작은 가방 하나, 손에는 꽃다발 몇 송이. 나는 항상 문틈으로만 엄마를 봤어요. 등만 보였죠. 표정은 기억도 안 나요. 엄마는 새벽이면 이미 집에 없었어요. 눈 떠보면 부엌은 조용했고 식탁엔 싸놓은 김밥이 덩그러니 있었죠. 아침 꼭 먹어라라고 적힌 쪽지가 가끔 있었고요. 초등학생이던 나는 엄마가 왜 이렇게 바쁜 사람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. 친구 엄마처럼 학교에 데려다 주는 것도 아니고 학예회에도 오질 않았으니까요. 내가 무슨 상을 받아도 엄마는 항상 그래, 잘했어 한마디면 끝이었어요. 그 짧은 말이 어쩐지 좀 야속했어요. 나는 점점 엄마를 오해했어요. 엄마는 나를 안 좋아하는 거야. 나보다 일이 중요한 거겠지. 혼자 집에 있고, 혼자 밥 먹고, 혼자 놀고, 혼자 자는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 그런 내가 너무 익숙해졌던 어느 해 생일, 엄마가 케이크는 사줬지만 촛불은 나 혼자 껐어요. 그때 처음으로 촛불을 끄면서 소원을 빌었어요. 엄마가 나 좀 더 봐줬으면 좋겠다. 그 소원은 끝내 이뤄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엄마가 세상을 떠난 날 나는 너무 담담했어요. 뭔가를 슬퍼해야 하는데 마음이 텅 빈 느낌이었죠. 그런데 그날 한 아주머니가 장례식장에 찾아왔어요. 주름진 손으로 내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. 내 엄마는 매일 우리 가게 옆에서 꽃 팔았어. 학교 근처에서 도시락 먹는 너 몰래 지켜보고 비 오는 날이면 우산 들고 몰래 서 있더라. 그분이 주머니에서 꺼낸 낡은 사진 한 장, 학교 앞 멀리서 꽃다발을 들고 서 있는 엄마의 모습, 그리고 그 뒤로 걷는 어린 내 모습. 나는 그날 처음 알았어요. 엄마가 그렇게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걸.
어릴 땐 몰랐어요. 엄마가 왜 그렇게 일만 했는지, 왜 그토록 바쁘게 움직였는지, 왜 같이 있진 못했는지를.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. 엄마는 나랑 함께 있으려고 꽃을 팔았던 거예요. 내 옆을 떠나지 않기 위해 그 자리를 지켰던 거예요. 아무도 몰랐던 사랑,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자리, 그 사랑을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렸어요. 이제 와서야 깨달아요. 그 많던 쪽지들, 그 짧은 말들, 그 꽃 속에 담긴 마음을. 엄마는 매일 꽃을 들고 말없이 나에게 걸어오고 있었어요. 그 사랑은 말보다 깊었고 그 꽃은 기억보다 오래 피어 있었어요. 여러분, 당신의 엄마는 어떤 분이셨나요? 뒤늦게 알게 된 엄마의 사랑 있으신가요? 잊지 못할 기억 하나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